안녕하세요. 주식애소리의 애솔입니다. 네, 벌써 2023년도 반이 지나갔어요. 6월 마지막 주를 기점으로 해서 공모주에 대한 열기는 확실히 훨씬 더 뜨거워진 상황이고요. 자, 7월의 첫 타자는 필에너지가 될 텐데요. 알맥에 이어서 바로 2차전지 관련주가 다시 한번 문을 두드리고요. 아무래도 알맥 연장선 느낌으로 그 기대감이 좀 이어지지 않을까 싶습니다. 자, 필에너지는 2차전지 제조 공정 중에서 조립 공정에 필요한 주요 장비들을 제작합니다. 아래 그림에 2차전지 제조 공정이 간단하게 정리가 되어 있는데요. 전극 공정, 극판 공정이라고도 해요. 이 공정에서 양극판과 음극판이 기본적으로 만들어지고요. 이 양극판, 음극판, 그리고 분리막까지 조립을 해서 배터리의 형태로 만들어가는 게 바로 조립 공정에 해당을 합니다. 마지막으로 전기적 특성을 부여하게 되는 활성화 공정을 거치게 되면 2차 전지가 완성이 되는 거죠. 자, 조립 공정에도 다양한 단계가 있고 또 단계마다 필요한 장비들이 다 다른데요. 필에너지가 주력하는 장비는 레이저 notching 장비와 stacking 장비라는 것입니다. 필에너지 홈페이지에 있는 간단한 영상과 함께 한번 설명을 드릴게요. 우선 notching은 양극과 음극판의 탭 형상을 가공하는 과정을 얘기합니다. 이렇게 볼록볼록 튀어나온 거. 탭은 양극과 음극에 연결을 해서 외부로 전기를 입출력하는 전극 단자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이 탭의 형상, 모양을 만들어가는 과정이다, notching은. 그리고 stacking은 분리막과 양극, 음극을 번갈아 가면서 계속 쌓아가는 설비를 얘기해요. 2차 전지는 양극, 음극, 분리막, 전해액으로 구성이 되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점점 배터리의 형태를 좀 갖춰가는 과정이다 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필에너지의 레이저 notching 장비부터 조금 더 자세히 한번 살펴보시죠. 기본적으로 레이저 notching 장비는요, 칼날 모양의 금형으로 찍어 누르는 프레스 notching과는 달리 금형의 교체가 필요하지 않아요. 그 칼날, 금형의 교체가 필요하지 않아서 유지 보수 비용을 절감할 수가 있다고 합니다. 칼날 교체에만 연간 수백억 원이 투입이 된다고 하거든요. 그리고 칼날이 아닌 레이저를 사용하게 되면 탭을 보다 깔끔하게 자를 수가 있다고 해요. 절단면이 고르게 잘리지 못하고 비균일하게 막 남아서 발생하는 파단을 줄일 수 있다는 게 가장 큰 장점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요즘에는 배터리 제조사들이 레이저 notching 장비를 훨씬 더 선호한다고 해요. 필에너지는 이 레이저 notching 설비를 세계 최초로 양산에 성공을 했고 2015년부터 해서 삼성 SDI에 대량 공급을 해오고 있습니다. 네, notching 장비 쪽의 경쟁사에는 어떤 회사들이 있는지 한번 참고해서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레이저 쪽에는 DENT, DA 테크놀로지 이런 회사들이 있고요. 금형 notching 쪽으로는 PNT, 유일에너테크, 엠플러스 등이 있습니다. 필에너지는 금형 notching과 레이저 notching 전부 다 커버가 가능해요.
아무튼 근데 레이저 경쟁사인 DENT와 DA테크놀로지는 22년 기준으로 적자를 기록했더라고요. 그래서 뒤에서 실적을 좀 자세히 보겠지만 경쟁사 대비해서 필에너지의 실적은 훨씬 좋다 정도를 확인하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stacking 장비 볼게요. 앞에서 봤듯이 전극과 분리막을 지그재그로 쌓아가는 이 Z stacking 장비라고 하는데 요거는 보통 전극과 분리막을 쌓는 트레이가 움직이는 탓에 정렬에 오류가 발생하기도 합니다. 근데 필에너지는 트레이를 고정시키는 방식으로 오류를 좀 최소화시키고 수율을 더 높였어요. 특히나 업계 평균 적층 높이인 20mm보다 2배나 높은 40mm까지도 적층이 가능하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렇게 적층 높이가 높은 각형 배터리용 stacking 장비로는 필에너지가 압도적인 기술력을 갖췄다라고 볼 수가 있을 것 같아요. 이 stacking 장비는요, 삼성 SDI와 공동 개발한, 같이 개발한 장비라서 다른 회사의 판매는 제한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2020년부터 삼성 SDI에만 독점적으로 공급 중이라는 거, 요거까지 확인을 하셔야 되겠어요. 네, Z-stack 설비의 경쟁사도 한번 참고해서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우원기술, 유일에너테크, 나인테크, DA테크놀로지. notching 장비랑 겹치는 회사들이 많이 보이네요. 여기에 플러스 하나기술이라는 회사도 경쟁사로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하나기술은 전극, 조립, 활성화 공정을 다 다루고 있거든요. 장비로. 아무튼 여기까지 회사의 주력 제품 두 개를 살펴봤는데 notching 장비도 그렇고요. stacking 장비도 그렇고요. 삼성 SDI에 공급을 하고 있었어요. 삼성 SDI가 찜해놓은 회사라는 거죠. 필에너지는 2020년에 필옵틱스라는 회사로부터 물적 분할로 시작한 회사예요. LG화학에서 배터리 부분을 떼낸 LG엔솔처럼요. 아무튼 이렇게 분할된 같은 해에 삼성 SDI가 투자를 단행하면서 지분 20%를 보유한 2대 주주로 올랐습니다. 그래서 삼성 SDI와는 완전히 전략적으로 협력적인 관계라는 거고요. 장비도 공동 개발을 했으니까 이 파트너십이 절대 쉽게 무너지지는 않겠죠. 네, 그래서 필에너지는 삼성 SDI향 매출 비중이 거의 100%에 달합니다. 필에너지의 실적은 삼성 SDI에 달려있다고 봐도 무방한 거죠. 이렇다 보니까 매출 편중에 대한 위험이 제기될 수밖에 없는데 이걸 리스크로만 볼 수는 없을 것 같아요. 우선 삼성 SDI가 LG엔솔과 SK온에 비해서 계속 보수적인 투자 기조를 보여왔었는데 최근에는 스텔란티스 합작 법인에 이어서 GM 합작 법인 계획까지 지금 잇따라서 북미 지역 설비 투자 계획을 발표했거든요.
이렇게 삼성 SDI가 신규 투자를 눌리게 되면 조립 공정에 필요한 장비는 필에너지가 당연히 대거 공급하는 그런 메커니즘이 되는 거죠. 그래서 필에너지에도 당장에 조금 가시적인 매출 증대가 예상이 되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현재로서는 이 삼성 SDI양 매출 편중을 부정적으로만 볼 수는 없다. 그럼에도 고객사 다변화를 위한 노력은 계속하고 있습니다. stacking 장비는 다른 회사에 공급을 할 수 없기 때문에 레이저 notching 장비의 고객사를 확대하려고 하고 있는데요. 2022년에 유럽 노르웨이의 모로우사로부터 파일럿 장비 수주에는 성공을 했다고 하고요. 이 파일럿 라인을 운영을 해서 문제가 없다면 대규모 양산 장비 수주까지도 좀 성공을 할 수 있지 않을까 기대를 하고 있습니다. 그 밖에 노스볼트 등 유럽 2차 전지 제조사에도 계속해서 영업은 진행 중이라고 하고요. 이 정도 보시고 우선 수익성 지표를 보겠습니다. 와, 2020년에 매출액 174억 원이었던 것이 2021년에는 1651억 원까지 엄청나게 뛰었어요. 삼성 SDI로의 stacking 장비 공급이 늘어나면서 매출도 같이 성장을 한 겁니다. 영업이익도 굉장히 빠르게 늘어나고 있고요. stacking 장비의 독점 공급이기 때문에 경쟁으로 인해서 불필요하게 지출되는 비용들이 좀 덜할 것이라는 생각이 들어요. 23년 1분기 매출액과 영업이익 그리고 순이익을 단순하게 곱하기 4해서 연환산을 해보면 올해도 또 큰 폭의 성장이 기대가 되고 있는 바입니다. 자, 마지막으로 한 가지만 더 얘기를 하고 공모 내용으로 넘어갈게요. 회사가 사업 영역을 여러 방면에서 더 확장을 하고자 하고 있는데 그중에 대표적인 게 바로 4680 원통형 배터리 분야입니다. 기존 원통형 배터리 대비해서 밀도가 5배나 높고 출력도 6배 높으면서 생산 단가가 저렴하고 대량 생산에 유리하다는 이 좋은 배터리. 테슬라와 BMW, 볼보 등 여러 완성차 업체가 주목하고 있는 배터리 중에 하나입니다. 기존 규격인 2170 원통형 배터리 관련해서는 이미 많은 기업들이 장비 기술력도 확보를 해놓은 상황이지만 4680 배터리는 lid tab이 없는 tabless, 탭이 없는 tabless 공정을 활용을 하기 때문에 기존 장비와는 구조가 다 달라져야 한다고 해요. 특히나 탭 역할을 대신할 수 있는 앞에서 봤던 그 전극의 tab notching을 위해서는 레이저 notching 기술이 또 필수적이라고 합니다. 필에너지는 레이저 notching 쪽으로는 자신이 있으니까 이 점을 활용해서 이미 4680 원통형 배터리 맞춤형 모듈을 개발 완료했다고 해요. 여기에서 조금 더 나아가서 4680 권치기도 개발 중이라고 합니다. 권치기는 뭐냐? 양극과 음극 그리고 분리막 조합물인 젤리롤을 일정한 힘으로 계속 말면서 어긋나지 않게 만드는 장비를 얘기하거든요. 현재 이 장비는 국내 기업 중에 비상장 회사인 코엠이 사실상 독점을 하고 있대요. 테슬라, 삼성 SDI, LG엔솔이 다 사용 중이라고 하는데 필에너지가 이번에 개발에 성공을 한다면 이 시장의 상당 부분을 좀 뺏어올 수 있을 것이라고 얘기를 하더라고요. 잘 됐으면 좋겠습니다.
네, 이 정도 내용까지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럼 이제 넘어가서 공모 관련 내용들을 살펴보겠습니다. 총 281만 2,500주 공모합니다. 공모가 희망 밴드는 26,300원에서 3만원 제시했네요. 상단 기준 공모 금액은 844억 원, 시가총액은 약 2,824억 원 정도의 규모가 되겠습니다. 청약은 5일부터 6일까지 진행되고요. 환불까지 4일이 걸린다는 게 좀 아쉽습니다. 그래도 최근 흐름을 보면 4일치 이자를 넘기고도 남지 않을까 싶네요. 네, 수익이. 상장은 7월 14일로 예정이 되어 있습니다. 미래에셋증권과 삼성증권에서 청약 가능하고요. 네, 구주 매출 33.3%가 존재합니다. 필에너지는 필옵틱스에서 물적 분할된 회사라고 했잖아요. 구주 매출의 주체는 모회사인 필옵틱스가 되겠고요. 구주 매출 자금으로 필옵틱스 주주들한테 현금과 현물 배당을 실시할 계획입니다. 지금 LG화학에서 LG엔솔이 물적 분할 상장한 이후에 이런 게 생겼어요. 모회사는 모회사 주주들을 위해서 주주환원 정책을 내놔야 한다. 이번 이 필옵틱스 그룹의 주주환원 정책이요, 3기 때보다도 더 강도가 높다고 해서 물적 분할 IPO의 모범 사례로 평가가 된다고 하네요. 3기 EV 때도 그랬지만 그래서 이런 구주 매출은 상장의 성과에 부정적인 영향은 없겠습니다. 우리 사주 조합에는 7%를 배정을 했는데 상단 기준 약 59억 원 규모거든요. 1인당 평균 배정 금액은 약 2,700만 원 정도로 계산이 되고요. 5천만 원을 넘겼던 알맥보다는 부담이 훨씬 덜하고 미달 가능성도 그래서 더 낮지 않을까 싶습니다. 이번에 혹시나 미달이 발생한다면 일반 투자자들한테 추가로 배정을 해줬으면 하네요. 자, 상장 직후에 유통 가능한 물량은 상장 주식 총수의 27.79% 정도가 되겠고요. 금액으로는 상단 기준 약 785억 원 정도 되겠습니다. 기존 주주의 물량은 없어요. 이 최대 주주인 필옵틱스는 6개월 의무 보유, 2대 주주인 삼성 SDI는 3개월 자발적 의무 보유에 동참을 해준 겁니다. 그래서 overhang 이슈는 없겠는데 미전환 전환사채 물량이 조금 됩니다. 2021년에 160억 원 규모의 전환사채를 발행을 했는데요. 전환가액은 13,333원이고요. 이렇게 보통주로 전환을 했을 때 주식수는 120만 주가 넘어갑니다. 상장 예정 주식 총수의 12.75%에 해당하는 물량이에요. 전환가액이 13,333원으로 공모가 상단인 3만 원에 비해 훨씬 낮기 때문에 전환 가능성이 매우 높다고 보이고요. 그렇게 되면 상장 주식 총수도 늘어날 거고 그만큼 시장에 또 매도 물량으로 나올 수 있는 물량도 증가할 수밖에 없겠습니다. 네, 이 종목도 확약이 조금 많이 잡혀줘야겠네요.
넘어가서 공모가 어떻게 산정했는지 한번 같이 보시죠. 2차전지 장비 관련 매출 비중이 50% 이상인 기업들 중에서 이런저런 또 재무적 조건들에 맞는 3개 기업을 선정을 합니다. PNT와 에이프로, 엔시스. 최근 4개 분기 순이익 기준의 평균 PER는 27.9배로 계산이 됐어요. 그리고 필에너지의 최근 4개 분기 순이익을 적용을 할 때 22년의 순이익은요, 파생상품 평가 손실 81억 원을 더해줘서 좀 조정을 합니다. 여러 번 얘기했듯이 전환사채나 전환상환 우선주 이런 것들로 인한 파생상품 평가 손실이 잡힐 때 이거는 실제로 현금 유출은 없는 회계상의 비용이라고 설명을 드렸어요. 그렇기 때문에 보통은 이렇게 조정을 합니다. 그래서 157억 원을 적용을 했어요. 그리고 PER 27.9배를 적용해서 주당 평가가액은 41,404원을 도출을 하고요. 여기에 할인율 36.48%에서 27.54% 적용해서 최종 공모가 밴드 26,300원에서 30,000원을 산출을 한 겁니다. 우선 그래도 과거 실적을 기준으로 공모가를 지금 산정을 한 거고요. 또 유사기업과 valuation 비교를 해보면 에이프로, 엔시스, 윤성 FNC에 비해서는 PER이 훨씬 낮습니다. 윤성 FNC는 극판 공정에서 양극 활물질과 음극 활물질을 섞는 믹싱 장비를 제조하는 기업이었어요. 가장 최근에 상장을 했기 때문에 참고하려고 넣어봤습니다. 아무튼 그래서요, 보시면 필에너지의 공모가는 비교적 부담이 전혀 느껴지지 않았습니다. 정리를 하자면 우선 섹터가 좋죠. 2차전지 장비고 삼성 SDI가 찜한 회사고 실적 성장세도 뚜렷했고요. 이 실적 성장세를 감안을 한다면 과거 순이익 기준의 공모가 산정 자체가 또 매력적으로 보일 수가 있겠습니다. 무엇보다 알맥의 성과가 분명히 긍정적인 영향을 줄 거고요. 알맥보다는 또 필에너지가 조금 더 가볍습니다. 그래서 수요 예측 결과가 잘 나올 것 같고 공모가의 상단 초과 가능성도 생각은 해야 될 것 같아요. 알맥과 마찬가지로. 네, 그럼 배정 물량과 청약 한도 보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미래에 59만 7,656주, 삼성에는 10만 5,469주가 배정이 됐어요. 그러면 미래에 균등 물량이 30만 주가량, 삼성에는 5만 주가량이 되겠네요. 자, 청약 한도도 확인을 하시고요. 상단 기준 증거금이 미래는 8억 원이 넘고 삼성은 3,750만 원밖에 안 됩니다. 그래서 미래 많이 청약하실 분들은 어쩔 수 없이 미래로 다 몰릴 수밖에 없겠어요. 수수료는 둘 다 2,000원 있고요. 계좌는 청약 당일에 비대면 계좌로 바로 청약 가능합니다. 최소 청약 수량은 10주예요. 공모가 확정되면 다시 말씀드릴게요. 수요 예측 결과는 7월 4일 화요일에 발표가 됩니다. 왠지 무지성 청약 시대가 다시 열릴 것만 같은 그런 느낌인데 늘 그렇듯이 우리는 꼼꼼히 같이 분석하고 참여하면 되겠습니다. 다음 주에 다시 만나요. 안녕.